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겸손할 수 없다. 신앙생활에 가장 무서운 것은 교만이다. 우리 인생 가운데 실패의 영역에는 항상 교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만이 무서운 것은 교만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그럴듯한 사람으로 만들고 철저히 미화하는 사람은 자신의 죄에 대해 깨달을 수 없습니다. 도리어 나는 괜찮은 사람인데 왜 회개해야 하나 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함으로 자신을 돌아보아 겸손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